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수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드리는 예배에 기쁘게 흠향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말씀 시편 144편 1절로 15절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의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그의 종 다윗을 그 해하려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시니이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우리 아들들은 어리다가 장성한 나무들과 같으며 우리 딸들은 궁전의 양식대로 아름답게 다듬은 모퉁이 돌들과 같으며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우리 수소는 무겁게 실었으며 또 우리를 침노하는 일이나 우리가 나아가 막는 일이 없으며 우리 거리에는 슬피 부르짖음이 없을진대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시편 140편부터 143편까지 우리가 최근에 봤던 이 말씀은 대부분 다윗이 힘들고 고통스럽고 외롭고 곤고하여서 주님께 토로했던 시였습니다. 드디어 오늘 144편 웃네요. 다윗이여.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여, 그분이 나의 손을 가르쳐서 싸우게 해주셨고 손가락을 가르쳐서 전쟁하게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가르쳐 주셔서 전쟁하게 해주셨대요. 너무너무 동의가 되고 감사한 것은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을 살 만큼 살만하도록 바꿔가 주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 저거 너무 힘들어요 그랬더니 넌 가만히 있어, 내가 다 해줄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이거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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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하는 지혜도 주시고 또 그것을 어저께는 힘들었는데 오늘은 감당이 될 수 있는 강인한 사람으로 속도 바꿔주시고 이렇게 좋은 아버지이시니 이가 고백하는 게 나는 우리 아버지가 나의 반석이십니다. 우리 아버지는 나의 사랑이시고 내 요새시고 내 산성입니다. 나를 건지시는 이시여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를 기댑니다. 라고 했어요.
우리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누군가에게 어떤 사람이 그 사람은 꽃과 같아요 라고 표현할 때 어떤 의미일까요? 지금까지 그와 교제를 했더니 그를 만나면 기쁘게 웃을 수 있고 향기가 나고 그래서 나의 꽃처럼 생각이 듭니다 라고 그 일상을 축약해서 표현하는 거죠. 다윗도 그랬어요. 자기가 너무 힘들었던 순간에 기댈 수 있는 곳, 피할 수 있는 곳, 그리고 사람들은 늘 왔다 갔다 변하지만 변하지 않는 반석 같은 분, 그래서 반석, 산성, 요새, 피난처 이렇게 여러 가지 단어로 하나님을 소개했는데 우리 식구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소개하시겠습니까? 저는 오늘 특히 나를 건지시는 이 여기에 더 마음이 갔습니다. 저의 인생을 짧지만 여기까지 살펴보면 제 선택에는 실수가 많았습니다. 마음이 악한 데서 오는 실수, 또 욕심에서 나오는 선택, 그 잘못된 순간마다 여호와께서 건지셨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왔고 여기까지 내가 살아왔구나 라는 생각을 더욱더 하게 되었습니다. 웅덩이에 빠지려고 할 때 지켜주시고 건져주시고 뒤통수 한번 톡 때려주셔서 정신 차려 해주시고, 아, 나를 건지시는 분, 우리 아버지가 계셔서 정말 여기까지 살았지 생각해보니 앞으로 살아갈 날도 내가 어떤 실수를 앞으로도 또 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그때마다 가르쳐 주시고 건져 주시겠지 하는 생각에 더 감사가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원수들을 무찔러 주셨던 분이시고요. 그래서 다윗은 우리 10절 말씀 봤더니 주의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그의 종 다윗을 그 해하려는 칼에서 구하시는 자이시다. 아멘. 다윗이 많은 원수들로부터 건짐받았다. 그리고 많은 백성들이 나의 백성 되게 하나님께서 해주셨다라고 하는 걸 보니 이것은 다윗이 왕이 되면서 많은 전쟁 속에 하나님께서 구하셨던 것을 생각하며 쓴 시가 아닐까 많은 학자들이 생각하곤 합니다. 그렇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선포하는 복이 있는데요. 12절부터 보면 우리 아들들은 장성한 나무 같을 것이고 우리 딸들은 궁전에 아주 소중한 모퉁이 돌들 같게 될 것이고 우리 곳간에는 먹을 것이 가득하고 양과 소는 들에서 천천만만 번성할 것이며 우리 수소는 하도 실어 날라야 되는 먹을 것들이 많아서 무겁게 실었으며 우리를 누군가가 침노하지도 않을 거고 우리가 나가서 그것을 막을 일도 없을 거고 거리에 나가서 슬피 울 일도 없을 겁니다. 누구에게요? 마지막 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에게 말이죠.
여호와가 얼마나 좋으신 분인지 앞에서 서술했다면 이제 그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들은 똑같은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 선포한 복은 신명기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이 그대로 갖다가 적혀 있지요. 우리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도 이 아침 하나님을 사모하셔서 이렇게 말씀을 귀를 기울이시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시지요. 주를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만난 우리 귀한 식구에게 오늘 이 말씀의 복이 그대로 가정에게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은요 저에게 이런 아버지세요. 우리 아버지는요 이런 분이세요. 이런 분이세요. 라고 하나님을 찬양하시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을 그대로 누리시는 우리 소중한 가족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드디어 다윗이 웃어요. 우리에게도 웃는 날 오지요. 주님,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분이신지 오늘 자꾸자꾸 생각하고 또 되새기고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하나님 건지시는 하나님을 정말 정말 더욱더 의지하는 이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